안녕. 오늘은 제가 두부를 만들려고 했는데 일 번 콩 불리기 및 껍질 벗기기. 지금 껍질 벗기다가 손이 다 퉁퉁 부러졌거든요, 여러분. 아, 정말 이만한 두부를 만들 겁니다. 여기에 오늘 시간이 좀 된다면 김치를 빠르게 볶아가지고 두부김치를 해먹고 먹방으로 끝낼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응원해주세요. 제가 아까 여러분 온다고 오기 전에 한 시간 정도 콩을 껍질을 까고 있었거든요? 근데 좀 힘드니까 <laughs> 잠깐만 당 충전 좀 해도 될까요, 여러분? 제가 산 로얄 밀크티예요. 두부로 뭐 할 거예요? 두부김치? 두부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는 두부김치. 아니면 제가 어제 먹다가 어제 먹으려고 끓여둔 김치찌개도 있거든요. 김치찌개. 음, 냄새 좋아. 어머어머, 밀크티 냄새 너무 좋네. 근데 오늘 무대에서 두부 머리에 이고 춤추던데. <laughs> 두부 아닌데요. 깜찍한 모자인데요. 우리 룸메이트 다원씨가 퇴근을 하셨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어머, 어?
<laughs> 어떻게 지내셨나요?
어머, 아, 저 안무 레슨 하다 왔어요. 간만에 춤을 배웠거든요.
어, 정말요?
네.
보여줘.
Baby, baby, baby.
<laughs> 샤르르예요, 샤르르. 콩을 진짜로 껍질을 다 까야 되는 거예요? 콩만, 이 두부 장인분들은 진짜 다 콩 껍질 다 까시나? 아, 이거 너무 맛있다. 내가 오늘 이거 먹고 싶었거든요, 밀크티가. 아, 본격적으로 손을 씻고 콩을 아, 까는 척 우정들이랑 얘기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왜 안 깠냐고 왜 구박해요? <laughs> 왜 구박해요? 지금 깔 수도 있지? 우정? 콩깍지. <laughs> 갑자기 어떤 우정이 콩깍지 점점점. 다원이 아니야? 댓글 다원이지. 되게 다원이 같은 댓글이었어. 조수 구해요, 진짜. 루다네 두부가게 알바생 구해요. 이십사 시 콩 깔 사람.
알밥이 잘 쳐줄게. 그냥 와가지고 콩 까고 저랑 좀 얘기 좀 하다가. 아이고. 제가 이만큼 깠거든요? 이만큼? 이만큼 깠거든요? 여기 다 채울 만큼? 근데 안 깐 콩 이만큼 <laughs> 남았어. 어머! 콩 날라갔네? 지금 방구 있었으면 난리 났을 텐데. 콩 날라가자마자 막 뛰어와가지고 먹으려고. 아니에요, 여러분. 저 두부 사 먹을 수 있어요. 제가 거지 출신이 진짜 거지는 아니잖아요. 놀, 놀랍게도 시작한 지 십구 분, 밀크티 십여 분, 콩 깐 지 오 분. 오 분밖에 안 됐어? 어, 대충 얼만큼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. 이제부터 콩을 안 까볼게요. 제가 눈 땡그랗게 뜨는 거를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연습했는지 아세요?
여러분들은 모릅니다.
누나 엄마가 파프리카 먹어야 키 큰 데서 먹는 중이야 요즘. 그거 뻥이야. 누나는 물론 카-, 파프리카를 안 먹지만 절대 파프리카 때문에 키가 작다고 생각하지 않아. 뻥이야. 파프리카 먹어도 키 안 커. 내가 말로 계속 콩 그만 깔게요 해놓고 <laughs> 계속 콩 까고 있어. 중독됐네, 콩 까기. 맞아, 나 계속 그만 깐다 하면서 계속 까고 있어. 그만 깔 거예요, 저 진짜로. 아, 껍질만 보면 진짜. 아, 껍질만 보면 까고 있어. 콩만 보면 껍질 까고 싶어져, 어떡해? 두유도 좋아하고. 제가 원래, 아, 또 콩 까고 있어. <laughs> 진짜. 아! 말 시키지 마세요, 여러분. 자꾸 말 시키니까 대답하면서 콩 까잖아, 나. 자, 콩을 갈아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하는 거지, 이거? 음, 안 갈려요, <laughs> 여러분. 어, 콩이 안 갈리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갈리고 있어.
콩 까는 게 행복한 거였네. 아, 나 그냥 사장하면서 콩만 깔래. 아, 나 콩 까는 게 나은 것 같아요, 여러분. 오늘 두부 만들 수 있다. 어? 하나도 안 갈렸잖아, 안에. 아, 그러면 또 갈면 되지? 아, 벌써 사십 분이 지났어요? 거짓말. 두부 실패인가? 아니야. 그렇지 않아. 물을 제 마음대로 해볼게요. 두부가 되나 안 되나 그것도 오늘의 아, 어, 큰일 났네. 눈대중으로 해야지 뭐. 우정, 나 실패한 것 같아. <laughs> 달고나 싫다 해서 은서가 섭섭하다고요? 아이, 그 달고나랑 그 달고나랑 다르잖아요. 망했다, 두부 망했다. 만두 두부 금지. <laughs> 아니야, 나 두부 만들 거야. 두부야, 너 좀 실망이다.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. 먹을 때는 말랑말랑한 척, 어렵지 않은 척 하더니. 내 망한... 어, 물 한 잔이요? 제가 물 한 잔 드릴게요. <laughs> 물가게로 변했어요. <laughs> 두부 안 팔아요. 물 드릴게요.
두부 언제 완성돼요?
어, 두, 두부야?
네, 배고파요.
어, 죽, 죽기 전에 완성될 수 있을까? 아, 밀크티도 지금 망한 것 같아. 물 너무 많이 넣었어. 육만 원! 잘 가. 육만 원, 육만 원이 증발하신, 증발하는 장면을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두부틀 베개로 쓰자. 두부 만든다고. 두부 만들 거라고. <laughs> 오늘은 망했지만. 왜 망했지?
두부가게 바지 사장. 바지 사장 아니라고요. 너무 야, 양이 너무 많아. 아, 이거 어쩌라고. 이거 두부는 이렇게 큰 거를 파는 거야. 자, 여러분, 두부 완성했습니다. 정말 힘들었어요. 제가 만든 두부 정말 네모네모 반들반들 예쁘죠? 아, 정말 뿌듯하네요. 두부 만드니까. 여러분들 두부 어땠어요? 만드는 거? <laughs> 사실 저기 사놓은 그 기성식품 두부가 있어요. 이거 내가 만든 척 해야지. 자, 여러분, 두부 완성했습니다. 정말 힘들었어요. 제가 만든 두부. 여러분, 두부는 어떻게 만든다? 냉장고에서 꺼내면 있어요, 두부가. <laughs> 두부 사기꾼 잡아라. 근데 누나 뭘 만들 줄 아는 거야, 그럼? 아니, 두부가 어렵다니까요? 여러분 만들어보세요. 아니, 두부를 만들어봤으면 내가 말을 안 해. 너는 남아, 오늘. <laughs> 남아서 콩 다 까고 가. 너는. 제가 조만간 진짜로 두부를 만들도록, 아, 거대 두부를 또 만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조그마한 두부였으니까요. <laughs> 여러분 이제 잘 자요. 안녕. 수정 잘 자. 두부 사장 간다.